외향매화 기질과 내향국화 기질 갈등 패턴. 일. 의사소통 방식. 외향매화 기질은 직접적이고 명확한 의사소통을 선호하며 빠른 결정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반면 내향국화 기질은 감정을 중시하고 세심하게 생각한 후에 의사소통을 하려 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회의 중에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합시다 라고 빠르게 결론을 내리지만 내향국화 기질은 잠시만요, 이 문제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보고 싶어요 라고 반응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내향국화 기질이 결정을 미루는 것처럼 느끼고 내향국화 기질은 외향매화 기질이 너무 성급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갈등 해결 방식. 외향매화 기질은 갈등 상황을 빠르게 즉각적으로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내향국화 기질은 갈등을 피하거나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조심스러워합니다. 팀 내 갈등이 발생했을 때 외향매화 기질이 즉각적으로 해결책을 제시하려 할 때 내향국화 기질은 조화를 중요시하며 다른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기 위해 부드러운 접근 방식을 선호합니다. 외향매화가 볼 때 내향국화는 문제의 본질을 숨기고 회피하는 것 같이 보일 수 있고 내향국화는 외향매화가 감정을 정리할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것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삼. 일정 관리 방식. 외향매화 기질은 체계적이고 계획적이며 시간 관리에 있어 매우 엄격합니다. 일정에 맞춰서 일을 처리하는 것을 중시합니다. 내향국화 기질은 상황에 따라 조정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일정보다는 현재의 감정과 상황에 더 집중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약속 시간을 지켜야 해요 라고 말하면서 일정을 엄격하게 관리하려 하지만 내향국화 기질은 사정이 있다는데 좀 봐주면 안 될까요? 라고 반응할 수 있습니다. 외향매화는 내향국화가 다른 사람 사정 봐주다 일을 망친다고 느낄 수 있고 내향국화는 외향매화가 지나치게 엄격하여 다른 사람에게 상처 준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 피드백 제공 방식. 외향매화 기질은 피드백을 직접적으로 주고받으며 비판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내향국화 기질은 감정적으로 민감하며 비판을 받을 때 상처받기 쉽습니다. 피드백을 부드럽게 전달받길 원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이 부분은 분명히 개선이 필요합니다 라고 직접적으로 조언할 수 있지만 내향국화 기질은 그렇게 말하면 제가 상처받을 것 같아요 라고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외향매화는 내향국화가 지나치게 예민하다고 느낄 수 있고 내향국화는 외향매화가 너무 직설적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오. 결정 과정의 차이. 외향매화 기질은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관점을 중시하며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려고 합니다. 내향국화 기질은 사람들의 감정을 고려하고 모든 관점을 검토한 후에 결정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외향매화 기질은 이건 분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결정을 내립시다라고 말하지만 내향국화 기질은 이 결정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어요. 조금 더 팀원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반응할 수 있습니다. 외향매화는 내향국화가 결정을 미루는 것처럼 느낄 수 있고 내향국화는 외향매화가 사람들의 사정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